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YG플러스 아주 호재와 호재, 그 위에 호재가 더 더해져서 최근 이 너무나 좋은 모습으로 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이 YG플러스에 대한 또는 이 현재 K 컨텐츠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주목을 받으면서 과연 주가의 반응은 또 주가의 가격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자, 우리가 예전에 이때 기억하시죠? 이 로제의 아파트라는 노래가 빌보드를 막 석권을 할 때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거의 한 70%, 60% 정도의 되돌림을 주고 그 뒤에 다시 한번 주가가 계속 추세를 상방으로 올리고 있는 건데, 사실 지금 현재 이 그림에서 나오는 재료들은 그때 그 아파트 그 이상의 재료들로 계속 가득 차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제가 그러니까 이 YG 플러스가 사실 어떤 회사인지 아세요? 예전에 YG 자회사로 이전에 화장품 회사여서 화장품 회사. 그런데 이 YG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유통업으로 바꿨죠. 이 음원 유통, 음반 유통에 대해서. 그래서 이 YG 관련된 뭐 음원 유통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하이브, 예를 들어서 다들 잘 아시는 방탄소년단, 뭐 하이브나 여러 또 음반사들, 기획사들의 음반 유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도 분명히 뭐 호재도 호재겠지만 차트 석권의 이런 음반들도 호재겠지만 결국 지금은 이 시장 섹터의 호재로 올라가는 거고, 이 시장 섹터의 끝이 어딜지 또 이러한 종목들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보고 판단해서 가야 합니다. 일단은 뭐 첫 번째로 볼게요. 이 블랙핑크죠. 네, 블랙핑크가 지금 그 뛰어라는 노래가 상당히 또 좋은 반응으로 상당히 또 YG 엔터테인먼트나 YG 플러스나 이렇게 현재 주가가 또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고 지금 월드 투어 중인데 이게 반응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 반응이 너무나 좋은 상황에 계속 이 주가의 흐름은 어느 정도 저는 지속될 거라 봐요. 분명 고점은 뚫어줄 겁니다. 고점은 뚫어줄 거고요. 또 신곡 이후에 또 다른 음원이 나온다라는 소식들이 또 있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는 계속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거고, 또 최근에 넷플릭스와 이 글로벌 유통을 나선다는 소식들도 나왔죠. 이거는 좀 약간 지난 이야기인데 결국 이러한 것들이 계속 회사 매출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2분기 영업이익 잠정 실적이 나왔죠. 2분기 영업이익이 전년비 1030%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계속 호재와 호재가 호재가 맞물려서 앞으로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건데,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 이 저점 바닥부터 시작했던 예전에 하나의 파동, 그리고 저점 바닥, 그리고 지금부터 나오는 이 상승에 대한 파동이 과연 어디서 끝이 날 것인가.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겠죠. 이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엔터주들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엔터주들에 대한 항상 똑같은 패턴들이 있고, 이 엔터주를 어떻게 대응을 할 줄 아는 사람들만이 <clears throat> 저는 적어도 YG 플러스로 수익을 볼 자격이 있다. 그래서 최근 이 고점을 뚫어주는 가운데 이 외인의 그 자금들이 최근 들어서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외인들이 매집을 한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때는 또 개인들에게 그 물량을 넘기면서 주가를 어느 정도는 계속, 계속 더 끌어올리기 위한 작업을 할 거예요. 과연 얘네들의 생각이 어떻게 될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제가 보겠습니다. 자, YG 플러스 이 차트를 좀 더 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사실 저도 이제 YG 쪽 워낙 잘 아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조금 더 이야기를 좀 수월하게 해줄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지금 이게 너무나 명확하게 다섯 파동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완성되고 완성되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 하나의 파동 안에서도 이런 작은 고점에 대한 신호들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상승 파동에서도 볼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작은 파동에서도 이런 다섯 파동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이 고점에 대한 신호가 너무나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기 돌파, 5파 고점 파동, 그리고 주가의 가격은 상승이 나왔지만 오히려 RSI 고점이 하락이 나오는 하락에 대한 divergence에 대한 우리가 고점 매도 타이밍, 대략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매도 타이밍, 그리고 고점 대비 저점을 이어봤을 때 정확하게 0.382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현재 저는 이 3파 고점까지 나왔다 봐요. 그리고 이 4파 조정 또한 상당히 우리가 주목할 만한 자리들에서 이 쌍바닥 구간에서 지지를 세 번 하는 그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그럼 뭐겠습니까? 이 4파 조정 단계부터 시작되는 이 마이너한 또 파동에 따른 고점이, 이 하나의 파동이 어디서 완성이 될까? 그리고 또 이번에 완성되는 고점은 전체적인 큰 파동의 고점으로 볼 때 전체적인 고점의 5파동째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큰 파동이 완성이 되면 조정 또한 깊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맞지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뒤에는 이 타이밍을 놓치면 또 다른 우리에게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타점들을 계속 만들어 나가면서 우리는 결국 어떤 종목이든 간에 기술적인 부분과 시장에 대한 부분을 같이 알고 끌고 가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 앞으로 이 YG 플러스에 대한 정확한 타점이나 정확한 매도 타점, 정확한 전략, 시나리오, 저 박프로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YG 플러스, YG 혹은 한글로 YG 두 글자만 저에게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또 함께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뭐 한글로 YG, 영어로 YG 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세요. 편하신 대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살짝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도 좀 준비를 했고요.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어요. 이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다, 아니면 내가 최근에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간단하게 설문지 클릭하신 다음에 간단하게 종목명, 평단가 이렇게만 적어서 저에게 제출만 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또 이런 피드백들 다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해나가면서 좋은 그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